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양영일 사장님과 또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우리는 끝까지 갑니다. 북한 자유화 될 때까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려울 때나 행복할 때나 북한을 둬두고서는 거기에 대한 우리만의 그 어떤 족쇄에서 벗어날 수 없어. 북한 문제에 한해서는 끝까지 나가겠습니다. 또 이제 영감 선생님입니다. 우리 겪은 그대로 우리가 아는 그대로 답변을 한번 올리겠습니다. 질문이 뭔가? 북쪽에는 사회주의 세뇌가 있고 남쪽에는 자본주의 세뇌가 있습니다. 새터민들은 자기들이 세뇌에서 깨어났다고 생각할 터인데 그, 그것이 진짠가요? 제 생각에는 전부가 아닌 반만 깨어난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질문을 해오셨거든. 우리가 저기서 태어나서부터 탈북하는 날까지 우리가 바라지도 않는 것, 납득도 안 되는 걸 끊임없이 사상 공세를 받고 사상 세뇌를 받았거든. 그래도 우리가 백 퍼센트 우리 신경 하나하나에 피 한 방울 한 방울에 뼈의 한 조각 한 조각에 사회주의 세뇌가 들었다고 생각하나? 안 됐다고 생각해.
어, 글쎄, 음, 글쎄, 그건 뭐 개개인마다 다 틀리겠지만 나는 뭐 거기 뭐 북한에서 하는 소리는 다 개소리라고 듣고 나는 어, 그래.
응. 북한에 있을 때부터 그랬지. 저도 앞에서는 충성스러운 외피를 썼지만은 늘 열 번, 백 번 김일성 족속의 그 짓거리들을 씹으면서 컸거든.
이제 이, 이분이 질문에서 반만 깨놨다는 것은 동감해요.
음, 음,
한국으로 오는 과정에 저 베트남에 몇 달 있었잖아.
음, 음,
이거 말을 또 하는데 거기 한 몇백 명이 안 가 있으면서 뭐 그 북한에서 살던 소리, 뭐 김일성의 소리, 뭐 김정일의 소리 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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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때 보면 내가 참 어처구니가 없어서.
음.
아, 거기 앉아 있으면서도 글쎄 김일성의 찬양을 하는 거요. <laughs> 한국으로 가는 판에 지금.
살려달라고 한국에 오는 판에.
어, 판에, 어.
예.
이거, 야, 참 기가 막히더라고.
아,
이분이 탈북자들을 많이 대상한 것 같아. 이 질문을 하시는 분이.
예, 예, 예.
맞습니다. 전부가 아닌 반은 아마, 아마 깨어있지 못할 거예요.
음.
아마 세뇌가 철저히 돼갖고.
근데 자기는 대한민국에 와서 살고 노동하고 다 하는데 세내에서 반만 깨어났다는 증거가 뭔지 알아요?
음, 음, 음,
내가 본 거. 탈북자들끼리 자꾸 몰려다니는 거예요.
음, 음,
확장성이 없어. 자꾸 단체를 뭐 단체 행동하자 그래.
음.
이거는 집단주의 세뇌에서 좀 못 벗어나지 않았나 이 생각이 들거든. 왜냐하면 자기 삶을 대한민국 이 시스템의 자유시장 경제에서 어, 주변의 대한민국 국민들과 정확히 경쟁해 나갈 수 있는 발판을 먼저 쌓고 그 다음에 나가다가 어지간히 경제적으로나 뭐나 어지간히 그 벗어났을 때 더 높은 이상을 지향해서 어, 정치 단체 활동을 하는 거는 그건 얼마든지 가능하거든. 근데 이 밑변이 없는데 자꾸 밀려다녀 단체로. 그럼 뭉켜야 시원한가 봐, 안정적이고. 이게 나는 내 개인적으로 보는 증거는 이거거든. 그 세뇌에서 빠져나오지 못했다. 혼자 있을 자신이 없는 거요. 이것만 봐도 깨어나지 못했다는 증거거든. 근데 이게 또 절대 다수는 아니잖아. 어찌 보면 양 사장님도 나도 우리가 감히 말하는 거는 북한 사회주의 세뇌에서 우리는 거의 구십 퍼센트는 빠져나왔다고 봐, 나는.
근데 이 사회주의에서 살던 사람들이 이 자본주의 개인주의로 왔기 때문에 혼자 들어왔다는 생각이 드니까 이렇게 띠거지를 <laughs> 떨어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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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절의 고도에 혼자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
음.
자꾸만 내가 정확히 가는가 안 가는가. 북한의 탈북민 세계가 아니고, 응? 대한민국 국민 세계에 눈을 돌리고 음. 어떻게 사는가도 고찰하고 어떻게 돈을 버는가도 고찰하고 이렇게 나가면서 좀 늦더라도 그렇게 나가면 그 끝은 진짜 창대한데 그거 없이 계속 이렇게 몰려다니다 보면 시작이나 끝이나 같아. 뭔가 발전이 없는 것 같아. 그래도 다 먹고 사는 것도 희한해.
국가 혜택이 좋아서 그러지.
국가 대한민국 혜택이 좋아서 그러는가 봐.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참 나도 답이 안 나와. 이게 사람은 원체적으로 본성적으로 개인주의거든. 육체를 빼는 그 어떤 이 뇌의 활동을 놓고 볼 땐 개인주의거든. 북한은 개인주의는 덮어놓고 개인 이기주의자라고 까대는 세상이고, 자유 대한민국은 개인주의가 법의 근간이 되는 체제 아니요. 그 자본주의 자체가 개인주의 철학에 기초했다고 난 보거든. 근데 사회주의는 그런 거 없잖아. 집단주의요, 다.
그러니까 집단주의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했다는 소리지.
예, 그 소리지. 다 한 집단이다 해도 기러기도 센터가 앞에 서서 다 리드하잖아. 이 센터가 있어서 이 집단의 무리를 이끌어야 된다. 그건 또 머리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나니까 음, 그 체제를 악용해서 노동당 지배 수령의 절대 독재가 나왔거든.
여기서 탈피하지 못하다 보니까 오면 어, 대한민국의 정치체계, 경제체제 이 모든 거에 대한 예, 거기에 대한 이해는 부족하고 자꾸 몰려다녀야 자기가 안심되는 거예요.
음.
전부가 아니라 반만 깨어났다. 맞습니다. 경제적으로 돈 버는데 뭐 무슨 수단을 쓰든 일을 하든 협잡을 치든 뭐 그런 각 부류가 다 있지만은 돈 맛은 단단히 들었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단체를 묻는 이유가 뭐냐면, 기본적으로 지금 놓고 보면 집단을 이용해서 자기 이익을 취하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음, 음, 그렇지. 그것도 있지.
음, 그래서 이런, 이런 현상이 자꾸 일어나는 거예요.
양 사장님은 뭐 그런 단체에 가입해 있는 게 없나?
난 지금 뭐 탈북자들이 뭐 어디가 있고 뭐 무슨 단체에 있는지도 모르는데 뭐 그 미스컴에 그 가끔 나오잖아.
음, 음, 음,
나오는데 저 사람들이 저 단체에 무엇을 활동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
음.
돈은 그 돈은 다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어.
모든 그런 민간단체는 비영리단체거든. 음. 그러면 얘들은 뭐 얘네가 돈을 끔찍이 벌어서 서로 기부해서 재단을 만들고 나가는 것도 아니고 음. 결국은 이 모든 게 대한민국 국가제도의 어느 공간을 사회복지제도 무슨 정치제도의 어느 공간을 어, 이용 뚫고 들어가서 거기서 돈을 일정 금액 받지 않으면 이것도 불가능하잖아.
재정이 없이 어떻게 단체가 운영돼?
응, 그렇지.
그러니까 내 말은 그럼 그 사람들이 기본은 뭐냐면 자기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단체를 묻는 거지.
응. 예.
이게 단체 묻는 사람들이 이게 자본주의 자유시장 경제에 적응을 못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단 말이야.
못했기 때문에 본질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
음,
음. 자기네 나름대로는 자본주의화 됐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게 정확한 건 아니잖아.
음.
그건 상식적인.
우리 탈북자들이 의무감을 가져야 된단 말이야.
음, 음,
이건 북쪽에서 왔기 때문에 항상 북쪽을 어떻게 변화시켜야 되겠는가 하는 관점에서 자기 삶을 이어가야 되는데, 음,
음. 어떤 직업군에서 일을 하든지 간에 음. 내 직업 영역에서의 이 분야가 앞으로 음. 북한이 자유해방된다면 이 분야는 이렇게 나가면 좋겠다는 경험도 그렇게 쌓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지.
근데 이건 없거든. 어느 단체도 없어. 교회밖에.
음.
이렇게 한번 답변을 드려보네요. 그래서 깨난 사람도 있고 못 깨난 사람도 있지만은 다 깨어가는 그 도상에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안 깨나서도 가다 나면 아니다 하면 자기 진로를 수정할 수도 있잖아. 그걸 빨리 찾는가 늦게 찾는가 이 차이밖에 없잖아.
하, 근데 이게 사회에 적응 못했다는 증거가 이거란 말이야.
음,
음, 음.
이거지, 이거지.
그걸 하려면 정부 정책도 달라져야 돼요.
음. 자유민주주의 여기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경험이 없다나니까 탈북자 단체 속에서 망명정부 소리 나오고 저 그 누구 정남이 아들 한소리를 그 수장으로 세워야 된다는 이런 고액불 같은 소리가 나오거든.
큰 망발하는 거지.
응.
<laughs> 어, 참나 이상하게.
그것도 어, 대단한 탈북사회 지도층이라는 자기 입에서.
<laughs> 참나.
이거는 정말 북한 세내에서 정치적으로 깨어나지 못했다는 그 뜻입니다.
참. 그런 미친놈들이 아직 탈북자들한테 있다니까 참나 이거 아직도 김, 김씨 족속을 아니 그 왕권으로 몰, 몰자고 그런 새끼들은 그건 어떤 또라이들이요.
아, 김일성 족속을 천신만고에서 뭐라니고 북한 자유한 다음에 북한에 사람이 없어서 한 소리를 데려다 세워?
<laughs> 참나 기가 막혔어.
아, 나 그때 응,
분명히 북한의 자유화 되면 단체장이든 뭐든 무조건 여기 자유시장 경제를 배운 사람이 가서 그걸 북한에서 뭘 했다고 해서 시키면 절대 안 되는 거야.
응. 절대 안 됩니다. 저는 그래서 북한에서 이 대한민국에 귀순한 탈북자들 상위층이었다느니 무슨 층이었다느니 우리 집안은 핵심이었다는 이 말도 듣기 싫습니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여기 언제 무슨 의미가 있어?
그거를 제창한다는 자체가 음. 사회주의 세내에서 벗어못난다는 뜻이거든.
네.
나는 고위층이었다. 자꾸 피하라는 거. 우리는 북한에서도 잘 살았다. 이게 세내에서 벗어나지 못한 전형적인 사례거든.
음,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음. 즉흥적으로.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그중에서도 앞서 달리는 탈북민들이 있습니다. 그렇지 못한 탈북민들이 그 길을 찾아가는 건 자기 몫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있거든. 빨갱이위 정의가 무엇인가?
그러니까 집단주의 아니야. 혹시 모든 건 다 국유화. 첫 번째, 전유민적 소유.
어, 음, 소유.
소유라는 게 뭐냐면 국유화가 그, 그, 그거란 말이야.
그, 그거지.
예, 예.
국유화. 모든 재산이 국유화.
예, 어, 어, 어.
주택 하나까지도 몽땅 국유화.
그거.
어, 경제 물질적으로는 이렇게 돼 있고.
어, 예, 예.
응.
아, 그리고 집단주의를 부르짖는 놈들은 그거 다,
사회, 사회 정치제도 운영에서 집단주의를 방법으로 꺼내든 거.
예, 예. 이 놈들은 다 빨개.
응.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는 노동계급을 지도계급으로 내세우고 사회의 모든 구성원을 노동계급의 모양대로 개조하고 노동계급의 기치 밑에서 전 세계를 해방해야 된다는 망령에 사로잡힌 게 빨갱이요.
음. 그게 빨개.
예, 그 이거 모든 걸 놓고 볼 때 이런 것을 제창해왔던 전 현전 사회주의 국가들이 국기만 봐도 압니다. 빨갱이는 거기서 나온 것 같아. 다시 빨간색이요.
그, 대표적으로 빨간 판에 망치하고 낫 있는 게 구소련, 중국 또 빨간 판에 뭐 판에 뭐 별 몇 개 있는 어, 어, 그거 베트남 또 빨간 판에 예,
응. 중국 시뻘건 판에 별 하나에 네 개가 있잖아. 오성기. 베트남 새빨간 판에 가운데 있고, 북한.
응,
북한은 무슨 앞뒤 이거 있지만은 기본적인 빨간 판에 빨간 별이 있거든.
응.
어쨌든 이렇게 놓고 보면 그 빨간색을 너무 좋아해서 노동계급의 투쟁가가 뭐였나? 적기가였어.
적기가
이 이래서 빨갱이라는 정의가 나온 것 같아. 음. 시조는 마르크스주의고 거기서부터 다 나오고, 어쨌든 뭐 붉은 피, 노동계급이 붉은 피로 물들여가지고 전 세계를 어떻게 하자. 이게 빨갱이 정의라고 보는데,
잠깐 아야 그거 내가 아, 그 어디 내 그 그 그 데모 현장 가니까 아야 그 딱 북한에서 쓰던 용어인데 그걸 딱 들고 있더라고.
음. 음.
소름이 막 딱 끼치더라고.
아, 참, 어, 이 빨갱이 정의가 무엇인가 저는 좀 독특하게 찾았습니다. 김일성 족속이 주장하고 추구하는 그 어떤 이념을 되풀이하는 것, 받아 외우는 것.
그건 다 빨갱이야.
음, 이거는 덮어놓고 빨갱이입니다. 난 항상 말해. 북한이 자유화된 다음에 관광객들도 많이 올라가고 이렇게 할 때 북한 길가에 돌 하나도 함부로 차지 마시라. 그 밑에 어떤 원한이 있을지 누구도 모른다. 그렇게 많이 죽었거든.
맞아.
김일성 족속 치하에서. 결론은 그것입니다.
남한에서의 빨갱이는 내가 봤을 때는 국가보안법 철폐, 그 다음에 미군 철수, 이놈들은 백 퍼센트 빨갱이야.
음. 아, 그렇지. 음. 철수. 음. 네. 본인이 인정하든 안 하든 객관이 보기에는 빨갱이입니다. 지가 빨갱이라고 노래 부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 자유민주국가에서 살면서. 그 이렇게 놓고 보면 빨갱이 정의, 저는 한반도 빨갱이 정의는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그 숙주는 김일성 족속이다. 이렇게 하면 끝날 것 같아. 그 다음에 이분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통일이 가능하다고 보는가? 저는 남북 양쪽의 세뇌 상태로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이거예요.
이거 한국에 뭘 세뇌됐지?
글쎄, 난 그건 모르겠어. 대한민국 세뇌는 받아본 적이 없어서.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 십육일에 들어왔지만은 대한민국이 나를 세뇌하라 한다. 그 생각은 그런 감은 한 번도 잡은 적이 없거든. 음. 양쪽의 세뇌. 대한민국은 뭐 세뇌가 아닙니다. 음. 다 정견의 자유 음. 다 있기 때문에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어느 진영에 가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거지. 북한은 일핵적입니다.
무조건 뭐 그거 뭐 당과 국가가 모든 사람의 사고권까지 다 쥐고 흔드니까 의식 사고권까지. 통일이 가능한가 가능하지 않는가. 통일은 분명히 가능합니다. 왜 더 확실하게 가능한지 압니까? 김일성 족속의 작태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저놈이 대한, 대남 도발을 계속 안 하고 우린 우리끼리 살겠습니다 하면 연애 이거는. 근데 김일성 족속이 오늘 저, 저 거짓대가 된 주제, 백성 밥도 못 먹이는 주제 자꾸만 대남 도발해. 평화적 방법이든 군사적 방법이든 대한민국을 찔러대다가 어느 순간 훅 넘어지기를 기대하는 이, 이 웃기는 놈들이거든.
음, 근데 통일은 가능하다고 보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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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우리가 정책을 어떻게 쓰는가에 따라서 가능, 가능하다고 봐야지.
통일은 가능 불가능의 문제가 아니라 필연의 문제입니다. 어떤 위정자에 비해서 어, 더 늦어질 수도 있고 더 그 길을 촉진할 수도 있지만 그 불변의 기치는 자유민주주의 기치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늦어질 수도 있고 빨라질 수도 있는데 오늘의 그 키는 김정은의 작태에 달려있거든. 저놈이 너무 까불고 내일 아침이라도 없어질 수 있어.
음. 내가 보는 견해는 처음부터 통일하면 안 되고, 어, 체제를 바꿔놓고,
안 되지. 음, 음. 체제 효력형이 같아지고, 예.
어, 같아지고, 그러면 경제, 경제 협력해서
경제 수준이 규모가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음,
올라왔을 때 남북 간의 선거에 의해서 통, 통일 선거를 해갖고, 어?
그렇지.
국, 국민한테 물어봐야지.
남북 양쪽의 세뇌를 놓고 볼 때 난 대한민국의 세뇌는 여기서 뭐, 자, 합리적인 말인 것 같지 않습니다. 정상적인 말은 아니잖아. 누가 우리를 세뇌해?
나 그래서 이, 이거 뭐 지금 양쪽의 세뇌라고 이 질문을 하셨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좀 반감이 생기네요.
음, 음. 음. 문제는 북한 김일성 족속이 반세기 이상, 이면 이십 몇 년 있으면 한 세기요. 음. 이상 해온 북한의 세뇌의 장벽 때문에 불가능한 거지 음. 대한민국은 다 오픈된 나라가 아니요.
네. 근데 뭐 뭘 세뇌했다니까, 남쪽에.
그러니까 여기서는 좀 어, 순서가 잘못 깨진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감 선생님이 다섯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